네. 안녕하세요. 동수원 킨더 선교원을 맡고 있는 요셉 선생님입니다. 어, 담임 목사님의 사랑 이야기를 풀어가는 곳의 일환으로 킨더 선교원이 출발을 했고요. 이곳에서 매년 조금씩 작지만 사랑 이야기를 계속 써나가고 있습니다. 킨더 아이들은 매일매일 바깥으로 나갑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밖에 나가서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자연 속에서 마음 놓고 뛰어놀고 자연을 느끼며 삽니다. 또 하나님이 창조하신 우리의 주어진 신앙의 삶을 위해서 부활절, 추수감사절, 성탄절, 하나님 주시는 모든 절기들도 순응하며 자연스럽게 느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킨더에 찾아온 아이들은 모두 다르게 찾아옵니다. 생김새도 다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속도도 다릅니다. 그 속도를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주고 싶고 또 그 아이의 속도를 존중하고 싶어서 아이들은 획일화된 프로그램 속에 들어가지 않고 놀이를 통하여 자기의 속도를 맞추어가며 다른 아이들과 함께 그 속도를 존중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아이에게 주어지는 많은 환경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인적 환경입니다. 좋은 어른들이 아이들 곁에 있을 때 아이들은 무럭무럭 자랄 수 있고요. 가정에서는 부모님들이 되어주시고 또 우리 킨더 선교원에서는 선생님들이, 또 눈에 보이지 않는 교회의 많은 어른들이 이곳을 다니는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며 이 아이들은 하나님의 보호 가운데 안전한 울타리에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저희 킨더 선교원은 크리스찬의 자녀들도 있지만 또 non-Christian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두 다 아이들을 잘 키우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곳에 모였습니다. 그러기에 선생님들만이, 부모님들만이, 프로그램만이 아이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서로서로 협력하여서 안정적인 신뢰관계가 이루어지며 이 공동체는 따뜻해지고 따뜻해진 공동체 안에서 아이들은 행복하게 잘 살 수 있기에 부모님들과의 소통을 통하여 계속 아이들을 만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등하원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네 번을 했더니 아이도 저도 그 등원하는 아침 시간이 질적으로 떨어졌어요. 네. 지금은 여유롭게 아침을 맞이하고.
그래서 킨더를 다니면서 우리 부부가 아이와 온전히 사랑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저희 남편 또한 이제 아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본인도 느끼고 본인도 이제 좋은 본보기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해주니까 킨더에서 아이에게 주는 긍정적인 부분을 저희가 보고 느끼고 그 부분을 가정에서도 함께 하고 했더니 아이도 혼란스럽지 않아 하고.
이곳에 찾아온 아이들과 함께 이곳에서 사랑 이야기가 계속 잘 풀어나갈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